네, 우리 보좌의 축복 누리는 삼구삼 기도 우리 기도함으로 오늘 아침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그리스도 언약 잡고 복음 누리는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신 나의 참 제사장이요 나를 사단의 손에서 건지신 나의 참된 왕이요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나의 참 선지자이심을 믿습니다. 그리스도는 내 인생 모든 문제의 답이시며 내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지금 이 시간 기도하는 나에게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성삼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나의 삶 속에 성령 충만함과 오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성부 하나님, 그 구원의 말씀을 성취하시는 성자 그리스도 예수님, 말씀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으로 충만하게 하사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을 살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기도를 통하여 보좌의 축복 아홉 가지가 나에게 세팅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좌의 축복, 시공간 초월, 이삼칠 살릴 빛이 내게 충만히 임하여 하나님의 형상과 생기가 회복되어 원래 주셨던 에덴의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나와 교회와 현장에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보좌의 축복이 실현되어 삼시대 살리는 축복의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늘 생명력이 넘치는 강단 말씀이 선포되게 하셔서 목회자와 함께 교회를 살리게 하옵소서. 그 선포된 말씀을 붙잡은 중직자를 통해 교회와 현장과 산업이 살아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렘넌트가 일어나 전 세계를 살리고 미래를 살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언약 잡고 기도하는 우리들에게 최고의 축복을 부어주시고 축복을 볼 수 있는 영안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전의 기도를 반드시 응답하시며 성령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어, 삼백, 아, 죄송합니다. 네, 삼백육십팔 장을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아멘. 네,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에서 사십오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며 이르시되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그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진지라. <clears throat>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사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라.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오더라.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 안에 새로운 일을 시작하셨고 그리스도 날까지 이끄실 줄로 믿습니다. 더욱더 그리스도의 마음을 나의 마음에 담고 원네스를 이루면서 가정에서도 또 현장에서도 교회에서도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이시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임마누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마가복음을 묵상하고 있는데요. 자, 마가복음 시작하면서 어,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또 이어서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그런 다음에 가버나움이라는 곳에 오셔서 먼저 회당에 들어가서 가르치셨죠. 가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런 어, 놀라운 비밀을 이야기를 하셨겠죠. 복음을 말하고 했더니 그 권위 있는 새 교훈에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다 놀랄 뿐만 아니라 귀신들이 나갔다고 성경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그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을 앓고 있었는데 그 집에 들어가서 베드로의 장모도 이제 고쳤죠. 자, 이렇게 되니까 이제 이곳에 많은 소문이 막 돌기 시작을 하게 된 것입니다. 병, 소문이 돌았다는 말은 사람들도 이제 그런 니드들이 있었다는 얘기겠죠. 다 뭐 예수님이 귀신을 내쫓는다더라, 또 예수님이 병을 고쳤다더라, 뭐 이런 소문이 들고, 또 오늘 그 사십 절 이후에는 보면은 한 나병 환자의 치유를 통해서 어, 어떤 하나의 기적적인 사건을 일으켰더니 그 사실을 어떻게 그 동네에 퍼져나갔는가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나병 환자가 자기가 병이 들고 나서 깨끗해지면 어, 대제사장에게 이제 깨끗해졌다는 이 증표를 받고 활동을 할 수가 있는 것인데, 그것만 하고 조용히 하라고 했는데 그걸 막 소문을 냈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야, 이거 이제 우리 병을 고칠 수 있는 길이 일어났다, 막 이렇게 하면서 이제 막 소문 낸 거예요. 그런데 어, 가서 아무에게도 소문 내지 말고 제사장에게만 말하라고 한 데에는 좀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 나병 환자의 입장에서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을 아직 잘 모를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 병을 고쳐주셨단 말이죠. 그리고 어, 그렇게 되면은 나병 환자에게는 예수님이 진짜 그분이 어떤 분인지 알기 전에 예, 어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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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떤 분인지 알기 전에 이제 예수님은 그냥 병을 고치는 분으로 그냥 그렇게 돼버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잘, 어, 예수님이 그저 우리의 소원을 이뤄주는 분, 이런 분들만 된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런 우리들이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지고 소원이 이루어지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 사람들은 어, 종교적인 차원에서 굉장히 열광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을 따라오게 되죠. 그런데 이 삼십오 절부터 보니까 굉장히 중요한 사실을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새벽 아직 밝기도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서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 이게 무슨 말씀이냐. 어, 기도가 우선인 삶을 사신 거예요. 사실 사람들이 막 열광하고 막 그런 분위기에 취할 수도 있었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기도에 집중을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을 따르는 거잖아요. 실제로 요한복음 십칠 장 사 절에 예수님이 어떻게 기도를 하시냐면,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셨사오니, 이렇게 기록, 기도하고 있어요. 이 말은 무슨 얘기입니까? 예수님이시고 이 땅에 오셨지만, 그러나, 어, 그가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일이 바로 하늘에 계신 그 아버지의 일을 이루는 것이었다는 걸 정확하게 알고 있었고, 그것을 위해서, 어, 정말로 아, 기도하면서 인도를 받았다고 하는 것이죠. 어, 기도를 통해서 이렇게 인도받는 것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고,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죠. 반면에 이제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막 이제 몰려오고 예수님을 따라왔는데 인기가 올라가니까 어, 막 흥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기도하러 갔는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오니까 이제 예수님 따라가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찾고, 찾고 있다. 가서 고쳐달라고 막 이렇게 말씀을 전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도 또 놀라운 것은 뭐냐면, 분명히 고쳐져야 되는 사람들이고 병 고쳐주는 거 좋은 일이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어떻게 보면은, 어, 치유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고쳐달라는 사람들한테 다 가서 다 고쳐주는 게 맞는 일 같은데, 오히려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삼십칠 절에 많은 사람들이 주를 찾는다고 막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십팔 절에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알고 그것에 집중하고 계셨던 거죠. 오히려, 어, 제자들은 사람들이 막 열광하니까 지금 왜 지금 이 병자를 치유하는지, 왜 귀신을 쫓는 것인지 잃어버린 채 사람들이 원하는 것에 맞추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사람들이나 이 시대가 원하는 것에 맞춰 살아간 사람들이 아니고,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사람들을 살리고 사람들을 어, 전도하는 사람들이라는 거 잊지 마셔야 됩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말고 하나님의 인도에 집중하는 그 유일한 방법이 뭐냐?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이십사 기도밖에 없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소원을 향해 어, 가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어, 유 목사님이 하신 말씀 중에 기도를 하려고 하지 말고 기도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게 중요하다, 뭐 이런 말씀 하신 적이 있는데, 어, 우리가 기도를 늘 하나님께 물어보고 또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상태가 된다는 것은 결국 우리들의 마음속에 헛된 것이 자리 잡으면 안 되는 것이죠. 헛된 것이 자리 잡으면 하나 될 수도 없고 하나님의 뜻에 집중할 수도 없습니다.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한테 병 고쳐달라고 오고 막 그러면 그런 일들, 이게 좋은 일이고 잘된 일이니까 거기에 마음을 뺏기게 돼버리고, 그렇게 되면 정말 내가 해야 될 일들을 잊어버릴 수가 있는 것이죠. 어, 진정으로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정말 바라보면서 갈망할 때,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에 전적으로 순종하고자 하는 그런 태도나 상태가 됐을 때, 우리는 그때 진짜 인, 기도하면서 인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그런 기도는 응답으로 말씀을 받게 되는 것이고요. 그 말씀은 나에게도 응답이지만 다른 사람에게도 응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처럼 나에게 주신 그런 사명에 집중하고 사람 살리고 복음을 전하는 내 삶의 근본 목표를 잊지 않고 전도자로 살아가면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제 말씀 놓고 우리가 함께 나눌 기도의 제목은요. 나를 선택하시고 복음 안에 부르셔서 복음의 증인으로 삼으신 하나님 앞에서 나에게 주신 사명 붙잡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의 중심이 세상과 환경에 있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기도하면서 인도받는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삶 현장에서 말씀 운동의 결실을 맺는 전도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 오직 그리스도로 살게 하시고 이삼십칠 서밋의 지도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신자 자녀 또는 가족들이 복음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시간표가 이를 때까지 오직 약속 붙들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아픈 분들의 열관에 치유되어 힐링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일, 이, 삼 알유티씨 운동 안에서 영원한 응답을 받고 영적 유산을 후대에 남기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나의 현장과 상황 속에서 정확한 복음에 집중하면서 하나님이 주실 응답을 기다리며 날마다 언약 안에서 걸어가게 하옵소서. 지속될 삶의 캠프를 통해서 성경적 전도운동의 응답을 받게 해주시옵소서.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